아버지의 길, 제설차가 지나간 자리처럼 아버지에게 사랑한다고 마지막으로 말한 게 언제였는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뭔지 아는지, 최근에 안아본 적이 있었는지, 잠든 모습을 가만히 지켜본 적은 있었는지, 사진은 몇 장이나 남아있는지 묻는다면 당신은 뭐라고 대답할 수 있을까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 한쪽이 뭉클해졌어요. 저도 모르게 스마트폰을 꺼내 사진첩을 천천히 넘겨봤죠. 사진은 오천 장도 넘었고 아이들 사진, 친구들과의 일상, 여행지에서 찍은 풍경들까지 가득했는데요. 그 안에서 아버지를 찾기는 참 어려웠어요. 아버지는 항상 곁에 계셨는데 전 늘 그 자리에 계실 거라고만 생각했죠. 그리고 바쁘다는 핑계로 함께한 시간을 그냥 흘려보냈어요. 지금 와서야 알겠더라고요. 그 순간들이 얼마나 소중한 시간이었는지. 서울에 첫눈이 내리던 날이었어요. 그날 저는 아버지를 뵈러 가고 있었죠. 버스를 타고 남쪽으로 내려가는 길, 눈발이 점점 거세졌고 나무 위엔 하얀 눈꽃이 조용히 피어났어요. 하지만 눈이 쌓이면서 도로는 점점 미끄러워졌고 버스는 속도를 줄인 채 조심조심 앞으로 나아갔죠. 새벽 한 시쯤이었을 거예요. 창밖에서 밝은 불빛이 하나 보였고 버스가 천천히 가까워지니까 도로 위에서 눈을 치우고 있는 제설차가 있었어요. 그 차는 앞서가며 쌓인 눈을 밀고 있었고 염화칼슘을 조용히 뿌리면서 다른 차들이 따라올 수 있도록 안전한 길을 만들어주고 있었죠. 그 모습을 보는데 갑자기 아버지가 떠올랐어요. 아버지도 늘 그렇게 먼저 앞서 걸으며 제가 걸을 길을 묵묵히 닦아주셨던 분이었거든요. 티나지 않게 넘어지지 않도록 뒤에서 조용히 지켜봐 주셨고 제가 원하는 걸 할 수 있도록 언제나 응원해 주셨어요. 말씀이 많은 분은 아니었지만 밥은 잘 챙겨 먹으라고 가끔 조용히 한마디 건네시곤 했죠. 그 평범한 말 속에 얼마나 많은 걱정과 사랑이 담겨 있었는지 그땐 정말 몰랐어요. 이제야 조금씩 알 것 같아요. 제설차를 바라보면서 생각했죠. 눈이 치워진 도로를 아무렇지 않게 달리고 있었지만 사실은 누군가가 먼저 나서서 길을 열어줬기 때문에 우린 그 길을 당연하게 걸을 수 있었던 거예요. 아버지도 그랬던 거죠. 그렇게 조용히 제 앞을 정리해 주셨는데 저는 그걸 몰랐던 거예요. 그 순간 영화 구어 국제시장이 떠올랐어요. 한국전쟁 피난길에서 주인공 덕수가 아버지와 생이별을 하잖아요. 그때 아버지가 이렇게 말하죠. 덕수야, 네가 가장이 돼야 한다.
그 말 한마디가 어린 덕수를 단번에 어른으로 만들어요. 그는 남은 가족을 위해 자신의 삶을 뒤로 한 채 평생을 살아가죠. 목숨 걸고 독일 탄광에서 일하고 베트남 전쟁터도 다녀오고, 그러면서도 단 한 번도 자신을 위한 선택을 하지 못해요. 세월이 흘러 손자를 바라보며 이렇게 말하죠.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 이 힘든 세상 풍파를 우리가 먼저 겪은 게 참 다행이다. 그 말을 듣는 순간 그게 우리 아버지가 하고 싶었던 말 같았어요. 돌아보면 아버지도 덕수처럼 평생 가족을 먼저 생각하며 살아오셨거든요. 고속버스 창밖으로 하얀 눈이 조용히 계속해서 내리고 있었어요. 아버지는 늘 그렇게 제 뒤에서 걸어오셨습니다. 넘어질까봐 손을 내밀어 주시고 어두운 밤이면 불을 켜두고 기다려 주셨고 한 발짝 뒤에서 아무 말 없이 따라와 주셨죠. 그땐 그 사랑을 몰랐지만 지금은 저도 그 길을 걷고 있어요. 눈 내리는 밤, 제설차가 조용히 길을 닦아주듯 아버지가 제게 해주셨던 것처럼 이제는 저도 사랑하는 사람들의 길을 조용히 닦아주려 합니다. 아버지가 걸어온 그 길을 따라 저도 한 발짝씩 걸어가고 있어요.